일 제곱미터와 일 제곱킬로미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일 제곱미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일 제곱미터는 한 변의 길이가 일 미터인 정사각형의 넓이, 이, 이 줄이 일 미터라는 거예요. 쓰는 것은 일 미터, 그 다음에 위에 이를 적어주면 됩니다. 이것을 일 제곱미터라고 읽고, 단위 사, 사이의 넓이와 단위 사이의 관계는 일 제곱미터는 일만 제곱센티미터와 같습니다. 우리가 책상의 크기를 알아보고 싶은데 제곱센티미터만 있을 순 없으니까 더 큰, 큰 게 나온 게 나오게 된 겁니다. 다음은 일 킬로미터 제곱킬로미터고 한 변의 길이가 일 킬로미터인 정사각형의 넓이, 이게 일 킬로미터죠. 그러면은 이렇게 쓰고 일 제곱미터라고 읽습니다. 이것도 관계를 알아보면은 일 제곱킬로미터는 아까 배운 제곱미터 백만 제곱미터예요. 어마어마합니다. 그래서 일 제곱미터와 일 제곱킬로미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